한국 삐아제에서 나온 테마동화 수상작가 시리즈 장난감 오리와 저금통 돼지예요. 읽어봐요. 장난감 오리. 장난감 오리는 아주 빠르고 날쌔어요. 카펫 위를 가로지르며 쌩쌩 달리곤 했지요. 오리는 여러 가지 달리기 방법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경주를 하면 언제나 일 등만 했어요. 오리는 가장 빠른 장난감이었죠. 소방차, 견인차, 청소차, 그 무엇도 오리를 따라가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오리는 가장 빠른 장난감이었으니까요. 오리는 언제나 일 등만 할 뿐 꼴등은 한 번도 하지 않았어요. 멈춰! 티모시가 외쳤어요. 너무 빨리 가고 있잖아. 하지만 오리는 티모시의 말을 듣지 않고 계속해서 신나게 달렸어요. 야호! 오리는 점점 계단 쪽으로 달려갔어요. 설마 계단을 내려가는 건 아니겠죠? 하지만 오리는 정말 그렇게 하려고 했어요. 오리는 하나도 무섭지 않았거든요. 오리야, 조심해! 계단은 아주 가팔랐어요. 바퀴가 아니라 다리로 다니는 곳이었으니까요. 덜커덕 덜커덕 우르릉 쿵쾅. 오리는 그만 꽝 하고 떨어지고 말았답니다. 오리는 결국 온몸이 부서져 버렸어요. 바퀴는 고칠 수도 없게 되었지요. 오리는 이제 경주를 할 수 없게 된 거예요. 오리는 즐거웠던 시절이 그리웠어요. 이제는 경주도 못하고 느리느리 걷기만 해야 했지요. 오리는 더 이상 가장 빠른 장난감이 아니었답니다. 그런데 보세요. 오리가 다시 경기장에 있어요. 오리는 경기장 끝에서 깃발을 흔들며 일 등으로 들어온 친구에게 꽥꽥꽥 가장 빠른 장난감 만세! 하며 기쁘게 축하하고 있답니다. 저금통 돼지. 저금통 돼지는 언제나 혼자 선반 위에 앉아 있었어요. 그리고 뚱뚱한 뱃속에 들어있는 티모시의 돈을 지켜주었지요. 토실토실한 늙은 돼지는 티모시가 동전을 넣을 때마다 자신이 매우 자랑스러웠어요.
거만해진 돼지는 다른 장난감들을 무시했어요. 그리고 자기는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다른 장난감들과 놀면 안 된다고 생각했지요. 돼지는 하루 종일 뚱뚱한 뱃속에 있는 달그닥거리는 동전에 대해서만 생각했어요. 그런데 고양이가 갑자기 방 안으로 들어왔어요. 고양이는 돼지를 툭툭 건드렸지요. 돼지는 흔들흔들 조금씩 밀리더니 그만 아래로 뚝 떨어지고 말았어요. 그러고는 와장창 깨져버렸답니다. 뱃속에 들어있던 동전들이 모두 밖으로 나와 흩어졌어요. 이를 지켜보던 티모시는 얼른 돈을 주어 밖으로 뛰어나갔어요. 부서진 돼지를 놔두고 무엇을 사러 나간 걸까요? 가엾은 돼지. 돼지는 사람들이 깨진 자기 몸을 쓸어 담아 휴지통에 버릴까봐 걱정이 되었어요. 티모시가 자기 몸을 붙여주기 위해 접착제를 샀다는 것도 모른 채 말이에요. 티모시와 엄마는 깨진 돼지 몸 조각을 모아 원래대로 붙여주었어요. 돼지는 기분이 한결 좋아졌어요. 하지만 무언가 어색했어요. 구멍이 너무 작아 동전이 들어가지 않았던 거예요. 그런데 저것 보세요. 한 번도 웃은 적이 없던 돼지가 활짝 웃고 있네요. 아마도 티모시와 함께 놀아줘서 그런가 봐요. 돼지는 뱃속이 텅 비어 있어도 섭섭하지 않았어요. 티모시와 하는 재밌는 놀이가 동전보다 훨씬 재밌었으니까요.